자, 이거는 아동센터 다니는 친구들이 선생님도 못 만들고 자기네들도 못 만든다고 한번 선생님 유튜브에 올려달라 해서 찍게 된 영상입니다. 오늘 만들 거는 동백꽃이고요. 자, 지금부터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각선 방향으로 세모를 접어주세요. 펼쳐서 반대쪽도 세모. 그 다음에 한쪽 모서리를 아이스크림 접기, 아이스크림을 반만 이렇게 딱 접어서 접어놓고, 아이스크림을 반만 딱 접어놓고, 그 다음에 이쪽을 향하게 접었으면 이쪽을, 이쪽을 접어줘야 돼. 어? 아니다. 어? 여기를 요렇게 접어줍니다. 반틈 아이스크림을 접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 있는 아이스크림을 또 반틈 예쁘게 약과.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여기에 선 하나가 생겨 있을 텐데 이 선을 이렇게 잡아. 잡아서 그래서 쏙 돌리는 느낌으로 쏙 쏙 돌려서 여기 딱 맞추. 여기에 딱 맞추고, 그 다음에 여기를 또 반틈 아이스크림 접기. 이렇게 하면 또 여기에 선이 생길 텐데 이 선을 쏙 잡아서 잡아서 또 쏙 넘긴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있으면 이 선을 잡아서 이렇게 쏙 넘기는 느낌으로, 그 다음에는 돌려서 이렇게 밑에 있는 거를 여기까지, 여기 만들어졌던 네모와 네모 사이에 여기 있는 데까지 이렇게 잡아 올립니다. 잡아 올리면 또 여기 생겨있는 선에 맞춰서 획! 하고 돌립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접, 접었던 요거를 이렇게 살짝 펼쳐보면 안에 있는 얘를 빼내서 얘를 그대로 그대로 넣어준 다음에 넣어주면 이렇게 돼요. 다시 이렇게 있었는데 얘를 살짝 들으면 여기 이렇게 빠져나와. 얘를 이렇게 집어넣어. 집어넣고 집어넣고 딱 하면 여기 또 선이 있어. 이 선을 딱 잡고 회가락 뒤집어줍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집어넣고 어느 정도 모양이 완성이 된 것 같은데 여기에 네모 노란색 세모들을 한 번씩 접어줍니다. 짜잔! 이러면 동백꽃은 완성이 됐어요. 콩아. 그 다음으로 만들 것은 동백꽃의 이파리! 이파리 만드는 건 간단해요. 이렇게 세모, 그다음에 반대편도 세모 하고 여기를 중앙에 맞춰서 또 세모, 반대편도 세모. 그러고 나서 이걸 접습니다. 반대편도 접습니다. 그리고 나서 반틈을 접은 다음에 펼치면 이렇게 선이 있을 거고, 여기에 요거와 요거의 반틈 정도 되는 부분에서 접어 올립니다. 접어 올리고 반대편은 중앙을 중심으로 또 접어 올립니다. 약간 하트처럼 되는데 이러면 이파리 완성! 완성! 자, 그 다음에는 딱풀을 이용해서 얘를 붙여주고 동백꽃의 사이에도 이렇게 넣어줄 거니까 넣어줄 거니까 여기도 이렇게 칠해주고. 짜잔! 동백꽃 완성! 따라해보세요!